안녕하세요. 오늘 동영상티비입니다. 오늘은 마크를 해볼 건데요. 모니터티비랑 같이요. 근데 모니터티비가 저를 죽이려요. 아, 죽었어요. 아씨. <laughs> 아, 왜 이래요. 아, 왜 <laughs> 죽네요. 아, 이거 너무 민망한가요? 피로 했는데. 아씨.
살려준다.
화가 납니다, 전. 이씨, 오늘 죽었다. 안 돼. 이제 난 불타 죽겠지. 난 불타 죽...
나이스 게임 떠났고.
아, 튕겼습니다. 제 닉네임은 이렇게 됐고요. 남작밖에 알 수 없네요. 보석의 생존지 언젠간 같이 생존지를 찍어볼 겁니다. 보석의 생존지는 그냥 제가 지어낸 건데요. 아, 죽고 있어요. 아, 용암 나가기 전에 죽었다. 아씨.
이런 내 화살을 용케도 피해. 자네 이제 죽어볼 테인가.
안 죽어볼 테야. 결국 넌 비겁해.
계속 용암에 빠져 죽는 거구만. 헤헤헤.
못지지. <laughs> 아, 진짜 화가 난다.
화가 나게 해주마.
<laughs> 진짜 네가 본격적으로 화가 나게 해주마.
이런 용암을 감히 내 용암!
<laughs> 뭐 용암.
이거 내 용암이야!
<laughs> 뭐가 용암이야? 난 용암으로 날 죽이려고 했어.
이런. 자, 이제 됐냐?
응.
하지만 뒤통수 조심해.
<laughs> 이씨, 이씨 모통수를 쓰는군요. 그럼 전 도통수, 동통수요. 동통수의 힘, 동통수의 힘. 아, 죽었어요. 아, 짜. <laughs> 아이, 왜 이래.
내 화살 피하다니. 내가 너무 빨랐어.
으,
이제 난 도망칠 거야.
<laughs> 도망쳐.
안돼, 하지마.
남자는 비겁합니다. 아이, 비겁한 남자가 다 있나. 가자.
화살로 때리기, 화살로 때리기.
거저.
야줘! 안돼, 안돼, 안돼.
<laughs> 피가 얼마 안 남았군요. 제가 저 화를 빼앗아야겠어요.
게임을 떠났군.
아, 튕겼어요. <laughs>
죽으면서
죽음의 소리.
어디?
으아! 하지만 저는 저력입니다.
음.
저력이 있죠. 넌 이제 죽은 목숨이다. 누가 내 컴퓨터에 해킹해서 이 뇸뇸 이 활밖에 쏠 줄 모르는 뇸뇸이 있나? <laughs> 안 아프지 다이아검 때문에.
나컬! 렉이 걸렸다.
이씨.
<laughs> 망할로 때 있음. <laughs> 어, 뭐야? 있어.
스탑! 나는 칼도 쓸 줄 안다고!
야, 바론, 바론.
튕겨지기 드 안 돼. 아니, 안 튕겨지잖아. 이런. 괜찮아. 난 이제
도망가야, 남자가.
나 도망가는 게 아니라 밥 먹고 있는데. 아이, 밥 먹고!
일단 죽어라.
밥 먹고! 밥 먹고 하자니까. 그러네.
무슨 <laughs> 다이아검을 썼어요. 이제 마크 베타 테스터라서 이제 베타 테스터라서 제대로 안 되네요.
밥 먹고 하자니까. 밥 먹고 하자니까. 됐다.
안녕하세요.
허.
<laughs> 그자
허! 나 그렇다. 나도 그렇다면 맨손이다!
시시키지 마. 맨손의 남자 동영상TV.
맨손이어도 지네 뭐. 그럼 내가 갑옷 다 벗고 한다. 대신에 난 투구로 때린다.
안돼.
허!
죽어라. <laughs>
허! 허! 피브이피에서는 한스 미치잖아. 이런. 난 떨어뜨리다니!
양식 양띵의 힘. 양띵이 아니고요. 동영상의 힘입니다. 양의.
<laughs>
<laughs> 낙댐을 받아라.
죽어라!
낙댐! 낙댐! 아, 죽었어요. 또 튕겼어요.
맨손으로 때려도 내가 이기네?
그럼
<laughs>
그럼 전 이제 또 들어가고요. 또 몬스터를 죽이고
안 돼! 나 지금 피 없단 말이야!
<laughs> 피가 없긴.
안 돼, 죽겠다!
<laughs> 안 돼! <laughs> 죽어라 이 타더니. 안 돼! 다이아검을 들고 있잖아! 안 돼! 그럼 그럼 몬타지 티비는 결국 못 죽인 걸로 결정했고요. 다음 주에 만나요. 가 아닌 죽이고 만나요.
나는 가야지!
빡!
안 돼! 낙사 데미지.
밀천의 힘!
낙사 데미지까지 들어갔는데 어떻게 이겨?
<laughs>
이거 완전 애송이 아니야?
낙하데미엔!
이거 완전 애송이들 싸움 아니야?
빠바바바! 어저께도 제가 피브이피 해봤는데요. 낙댐을 많이 받아서 졌어요. 응?
난 낙점 패시브가 있지. 헤헤헤.
있어.
무빙!
아, 튕겼어요!
나는 절대 못 죽인다. 그걸로 기억해라.
아, 진짜.
방귀나, 방귀 뿡! 뿡!
<laughs> 이씨, 아버지.
<laughs>
이씨, 이씨, 어디서 사람들 앞에서 방귀를 뀌느냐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방귀 뿡!
아!
응? 나 용암에 데였잖아? 안 죽어.
넌 나를 감히 안 돼.
크크크크. 데여 죽어라. 용암에 데여 죽어라. 다 죽어. <laughs> 아, 깝. 하지만 피는 좀 <laughs> 없겠죠?
으악!
안 돼. 신속의 포션.
도망가. 으악!
신속의 포션급.
으악! 나이스 밀어준다, 밀어준다. 으악! 나이스 밀어준다. 또 밀어줬다. 또 밀어.
이게 미치는 힘 때문에 죽이기가 쉽지 않아요.
그라네 따오!
아, 죽었어요.
넌 이제 칼로 죽여주마.
야, 이 잔인한 어디서 칼로 죽여주겠다고.
으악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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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봐라, 육류바이.
뭐?
니 피 몇 칸 따름?
어? 나 피, 어, 아, 진짜. 보고 있을 시간 없잖아. 아!
아, 진짜 다이아검을 쓰는군요.
그래. 잠깐만. 나를 죽이려면 칼을 써라. 잠깐만 기다려라. 내가 여기 앞에 칼을 뿌려놓는다. 나를 죽이고 싶으면 칼로 쏴서 죽여라. 칼로 자르거라.
어디서 잔인한 말을 해?
아직 하지마! 으악, 안 돼!
<laughs> 야, <laughs> 뭐죠?
쟤. 저런 자식들한테는 이런 건 줄 수밖에 없겠.
안 돼, 활로 쐈잖아.
그래.
아씨, 서버. 오피. 죽어라, 오피.
헉!
이 피 얼마나 따왔어?
나 너한테 한 대도 안 맞았어. 그것만 기억하면 돼. 이제
다이아검을 몬터를 사냥합시다. 안 되겠어. 내가 졌어. 항복하겠어.
소?
응.
다이소. 오케이?
몬터를 죽이자니까 왜 이래?
다이소.
야. <laughs> 내가 항복하자고 했잖아.
다이소!
내가 항복한다고 했는데 분명히.
나를 죽이면 항복하는 거랑 마찬가지다. 나를 죽이면 항복을 전혀 안 하겠지. 괜찮아.
크크크.
난 지금 피하고 배고픔이 전부 다 다 풀이니까 말이야.
아, 진짜.
자, 나를 죽이고 싶다면 너도 활을 써라.
화려리지?
그래, 그럼 너는 나를 죽이고 싶다면 용암양동이로 죽여라. 어딨냐? 자, 자 여기다가 용암양동이를 주마. 아, 미안하다. 자, 여기. 자, 용암양동이로 죽여라.
예!
한 발 늦었구만.
<laughs> 아, 죽었어요. 메인 메뉴 가요. 우리 그거 할, 우리 럭블 할까요?
음, 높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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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,
여기에 가보면, 어, 어디였죠?
높.
여기쯤에 있었는데?
으악,
texture pack 같은 곳이 있어요.
으, 으악.
여기였나?
너 때문에 밀려났잖아.
Texture pack. 아, 여기요. 여기입니다. 아, 돈 주고 사야 하네요, 이거.
내가 죽는다. 난 지금 피가 반 칸밖에 없어.
이제 또, 마음대로 될 줄 알았는데, 안 되네요.
난 지금, 난 지금 피가 반 칸밖에 없어. 난 지금 피가 반 칸밖에 없다니까. 이런 난 피가 반 칸밖에 없어.
응, 튕겼어요. 이번 녹화는, 아, 튕겼군요. 아, 그냥 튕겼군요.
내가 지금 죽으려고 하고 있어.
응? 어디서 불화살을 쏴.
불화살! 어, 아니, 안 돼! 나이스, 어쨌든 죽었다. 나는 지금 피가 네 칸밖에 없다.
용암양동이로 퍼부어.
하지만 반 칸을 찾았어.
용암 받아라. 정크레, 오버워치에서 정크랫이 폭탄 받아라 했다면, 난 용암 받아라. 아, 용암이 없어요. 아, 아, 튕겼어요. 야, 그럼, 이따가 봐요. 그럼, 아, 죄송합니다.
자, 난.
그럼, 나머지는 몬터티비에서 봐요. 그럼, 그럼 다음까지 안녕.